동사 하나 찾을까요?
이,
is, 그죠? 그럼 is 앞에 있는 놈이 전부 다 주어죠. 그럼 잠깐만, 드라이브에다가 형광펜 하나만 칠까요?
네,
자, 여기서 드라이브는 품사가 뭐로 쓰였어?
전치사. 아닌가? 음,
품사가 뭐로 쓰였어? 앞에 basic은 품사가 뭐야?
명사,
Basis가 명사 아니에요?
형용사,
네, 형용사니까 뒤에 있는 드라이브는 예, 고마워요.
명사.
드라이브가 명사니까 우리 잠깐만, 드라이브 명사로 하면 우리 뭐라고 기억하면 돼요?
아, 드라이브가 있었구나.
동력이죠. 추진력, 동력이라고 우리가 명사로 기억하시면 돼요. 그런데 드라이브가 동사로 쓰이게 되면 그 뒤에 뭐가 오고요? 목적어. 그리고 to 부정사가 와서 목적어가 뭐뭐 하도록 내몰다가 돼요. 목적어가 뭐뭐 하도록 내몰다. 그럼 봅시다. 자, the basic drive. 그럼 잠깐만. 기본적인 동력. 야, 세 글자 줄여서 얘기해봐. 문과. 미안해.
기본적인 동력이요.
어.
원동력. 아닌가?
기본적인 동력? 야, 원동력이란 원래 있던 힘이잖아.
어,
어, 기본적인 동력 세 글자로 추동력이라고 하죠. 그죠? 예, 이거 이거는 이제 오늘은 예체능이야. 또 문과 아니야. 자, 추동력은 behind real philosophy. 진짜 철학 뒤에 있는 추동력은, 그럼 잠깐만. 진짜 철학 뒤에 있는 추동력이라는 건 뭘 의미하는 거니?
음,
야, 봐봐. 참, 무식해서 참 힘든데. 자, 봐봐. 우리 철학이가 있어. 철학이 있는데 철학 뒤에 있는 추동력이 있대. 그럼 이건 뭘 하기 위한 거야? 자, 잠깐만. 자, 보자. 니네가 중학교 때, 얘를 다 순, 얘 순간 싹 스치고 지나간 거야. 준비해야 될 멘트가 아니야. 순간 스치고 지나가서 믿어도 돼. 잠깐만. 자, 니네가 뭘 배워? 함수. 맞죠?
예.
자, 함수를 배우면 함수를 우리 세 글자로 쓰면 뭐라 불러?
응?
이게 이제 봐. 이게 뭐냐면 육 차 교육과정 애들, 구십칠 년도에 대학 간 애들, 구십사 년도에 대학 간 애들 이런 거 잘 알아. 뭐라 불러? 도함수라고 불러. 혹시 조교쌤 들어봤어요? 도함수? 예, 봤죠? 이거 봐. 성대는 다 알아, 이런 걸. 니들은 몰라. 자, 도함수 네 글자로 뭐라 부르면 돼?
도, 뭐, 초계수,
자, 어? 그렇죠. 오, 야, 문과 웬일이야?
그거 저희 오래 배 오래 배웠는데요.
놀라버리냈어? 어, 미분계수. 자, 그러면 다섯 글자 뭐야?
피적, 아니, 아닌가?
일 차원이요? 아니다, 다섯 글자.
다섯 글자 뭐야?
적선을 응?
직선의
다섯, 아니, 아니.
기울기.
기울기. 그렇죠. 그럼 잠깐만. 야, 함수를 알려면 뭘 알면 되는 거야?
길기.
직선의 기울기부터 시작한 거지. 그럼 철학을 배우는 추동력은 뭔 거야?
생각.
뭐, 어, 추, 철학을 배울 수 있는 어떠한 힘이 있다라는 거죠.
네.
맞니? 그러면 잠깐만. 어떠한 학문을 배우기 위해서 배우는 학문, 우리 이걸 뭐라 불러? 그냥 편하게 얘기해.
어떤
어떤 학문?
한
기초학문이죠. 잠깐만. 야, 니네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의 교육 과정을 뭐라 불러? 국가에서는?
기초 교육
그렇죠. 뭐라 불러? 국민교육공통 기본과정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국공기라고 부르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니네가 고등학교 졸업해야 뭐 한 거야? 국민교육공통 기본 끝낸 거야. 됐어요? 그럼 다시 봐. 진정한 철학 뒤에 있는 추동력은 is curiosity. 아, 철학을 배우려면 뭐가 있어야 돼?
호기심.
호기심이 있어야 돼. 그럼 잠깐만. 이 글의 소재는 뭐야? 여보세요? 이 글의 소재는 뭐야?
호기심.
호기심. 그죠? 그러면 the basic부터 world까지를 가로쳐놓고 뭐라고 적어놓으면 돼?
T
티에스 암시. 그렇죠. 주장, 주제문 암시하고 있겠죠. 아, 다시 봐. 철학 뒤편에 있는 추동력은 호기심인데요. 뭐에 대한 호기심? 세상에 대한 호기심이래. 어머, not에다가 if은 동그라미. 자, 우리 어제 했다. 안 한 척 하지 말고 다시 한 번만. Not A, but B.
but B
자, A가 아니라 B이다니까 뭐가 중요하다고?
B
B. 이 새끼가 뭐가 될 수 있다고?
T
오케이. 자, 얘는 어떻게 더 바뀐다고?
A 콤마
B, 컴마, not A.
A A and
자, 하나 더. B, and, 아니, 컴마 안 써도 돼. 혹시 또 시험에 안, 안 나오니까. B and not A. 그죠? 됐어요? 전부 다 B야. 그럼, 어, 잠깐만. 주제문 맞았네. 그죠? 됐어요? Not interested in writing and philosopher. 철학자가 쓴 기록물들에 흥미를 두는 게 아니라 철학 뒤편에 있는 추동력은 뭐래? 호기심이래요. 됐어요? 됐습니까?
네.
Each of us, 우리들 각자는 emerge, 출현하고 나타났어요. 자, 어디서부터? Pre-consciousness. 잠깐만. Consciousness 뭐니?
의식.
의식. 그럼 앞에 PRE 붙었어. 뭐야?
뭐야?
자, 자, 자. 촌스럽지만 가자. 자, preview 뭐 한 거야?
미리
뭐 먼저 본 거고 미리 본 거죠. 그럼 보는데 먼저 본 거잖아. 그럼 의식에 앞서 있는 거잖아. 그럼 뭐라 부르면 돼? 세 글자?
무의식 아니지.
무의식.
무의식은 unconsciousness 아니야? 선의식이죠. 의식 앞쪽에 있는 거. 자, 근데 이 선의식으로, 선의식으로 나타났는데 어떠한 선의식이냐면 babyhood야. 애기 시절의 선의식에서부터 우리는 나타난 거예요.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우리는 언제 나타났어? 언제 세상에 나타났어?
엄마.
엄마 뱃속에서. 근데 잠깐만. 우리 각각은 애기 시절의 선의식에서 나타났대. 그럼 이건 뭐라, 뭐가 나타났다고 말하고 싶은 거야?
의심.
그렇죠. 호기심이죠. 요때는, 요때는 또 문과네. 그죠? 호기심이죠. 우리 모두 호기심을 갖고 있다는 거. 어디서부터? 어린, 야, 잠깐만. 갓난 애기가 응애 응애 하면서 어? 지구는 왜 둥글어? 뭐 이런 생각해? 안 되죠. 그러니까 어린 시절부터 뭐가 나왔다는 거야? 호기심이 나왔다는 거죠. 됐어요? 그리고 simply, 단순히 자기 자신이 여기 있는 걸, 아, 이제 내가 여기에 있구나. 그것 안에 있구나. 여기서 그것은 뭘 가리켜요?
대.
호기심. 그죠? 아, 호기심 속에 살고 있구나. 그 호기심이 곧 뭐딘데?
대.
세상인데. 그죠? 세상 호기심 속에서 내가 이제 어디서 알았기 때문에 이제 뭐가 궁금해지기 시작한 거야?
세. 네.
이제 뭐가 철학이 궁금해지기 시작한 거죠. 그럼 잠깐만 봐. 내가 제일 싫어하는 대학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서울대죠. 서울대는 약간 좀 미쳐 있어요. 그죠? 자, 봐봐. 서울대에는 철학이라는 과랑 미학이라는 과가 나눠져 있어요. 나는 개인적으로 내가 철학을 내가 내가 좋아서 공부한 거지만 철학과 미학을 난 나누는 걸 이해를 못해요. 아직까지도. 왜 그러냐면 철학을 공부하고 나서 미학을 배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미학 공부하고 철학 공부하는 경우는 없어요. 근데 서울대는 철학과가 미학과가 나눠져 있어요. 그러나 조금 이해하기 힘들어. 어, 철학을 배운다 배우는 게 미학이어야 되는데 얘 서울대 나눠놨어요. 그죠? 좀 특이한 케이스죠. 맞습니까? 좀 서울대는 희한해요. 그리고 서울대는 나 학교 다닐 때마다 뭐가 있었어요? 잠사업학과. 그죠? 뭐예요?
잠.
잠사업학과. 누에고치 키우는 과가 있었어요. 예. 뽕님 얘기하면 누에고치 키웠어요. 근데 없어졌죠? 왜? 시대가 바뀌니까. 그죠? 그걸 대학에서 가르칠 필요가 없죠? 어디서 배워? 농촌 진흥원 가서 충분히 배울 수 있죠? 그러니까 없어지는 거죠. 근데 철학과 미학이 나눠진 이유는 아직도 모르겠습니다. 어쨌거나 철학이 우선이라는 얘기예요. 그럼 잠깐만. 철학을 배워. 그러다가 철학에서 흥미가 생기면 이렇게 겹쳐지겠죠. 그죠? 요 부분을 이해하려고 하려고 하다 보니까 요만큼 더 공부해. 그죠? 그래야지 철학이 이해될 거 아니야. 어쩌면 교집합 부분이 있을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 요때 요 부분을 뭐라 부르는 거야? 우리가 로컬 날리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내 전공 분야 아닌데 내 전공 분야를 좀 더 폭넓게 이해해서 나랑 연관된 부분을 좀 더 읽어보는 그 학문을 우리는 local knowledge라 그래요. 됐습니까?
네.
됐어요? 자, 사십 번 끝냈고요. 필요하시면 정리하시고요. 자, 뒤에 벤담 공리주의 우리 어저께 수업하면서 설명했던 거죠? 그죠? 자, 인간의 뭐 때문에 공리주의가 등장했다고요?
이기심.
이기심이라는 거. 그 다음에 자, 컴브리지 나왔죠? 컴브리지 무조건 뭐 기억하라 그랬습니까?
예술.
서양 미술사.
자연미술.
그죠? 예. 그럼 잠깐만. 예술은 어때야 되고요? 아, 복습하는 티 팍 나죠?
시대를 반영, 그 현실을 반영.
현실을 반영해야 돼요. 그죠? 또 현실은 뭘 반영한다고?
예술.
예술. 그렇죠. 그게 중요한 거였어요. 그래서 서양 미술사라는 거 꼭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사십일 번 갑시다. 사십일 번. 자, 신경 씁시다. 사십일 번부터. 자, as opposed to incoherent spectacle of world. 잠깐만. As opposed에다가 형광펜. 자, 그리고 보통 내가 두 번, 세 번 이상 설명드리는 것 같아요. 자, 봅시다. 자, 뭐냐면, 자, 접속사가 나오고 주어 동사, blah blah 컴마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와서 마침표 떨어졌을 때 우리 이쪽을 이 주어랑 이 주어 같으면 이 주어를 날려요. 이게 일 번이었어. 이 시제랑 이 시제 같으면 이 접속사를 날려요. 이게 이 번이었어. 그리고 요 동사를 뭐로 만들어주면 아이엔지로 만들어주면 이걸 우리 뭐라 불렀어?
동사.
분사구문. 그죠? 자, 그런데 지금껏 이거죠. 접속사가 나오고 주어가 나오고 be동사 blah blah 컴마, 아, 잠깐만, be동사를 아예 써줄게. 헷갈리면 안 되니까. 아예 뭐라고요? be동사 컴마 뒤로 주어 동사 나오고 blah blah 마침표. 주어 주어 같으니까 주어 날려요. 시제 시제 같으니까 be동사를 날려요. 그럼 뭐만 남아요? 접속사가 남을 거고요. 그 다음 여기에 뭐만 남을까요? 이 뒤로는
주. 아니, 목적.
이 썩을 놈아. be동사가 넌 목적어를 갖니? 이 아름다운 새끼야? be동사는 뒤에 뭐밖에 못 와요?
보어.
고마워. 그러니까 보어가 올 거 아니야. 그죠? 그럼 지금 opposed는 뭐란 얘기야? 과거 분사로 보어인 경우죠.
어.
그러면 as 뒤에 주어는 누구야?
S D의 주.
음.
E. 과일.
Real.
The real일 수 있겠죠.
아, 주어.
그니까 그죠? 그럼 봐봐. The the as opposed to incoherent spectacle. 잠깐만. coherent 하면 일관성 있는, 연속되는 이고. 그죠? incoherent니까 뭐예요? 일관성 없는 이죠. 자, 그러면 일관성 없는 spectacle of the world. 세상을 spect 보는 거죠. 일관성 없게 세상을 보는 것과 반대로 The real is what is expected. 실제는 what is expected. 기대되어지는 것이 실제라는 거죠. 됐어요? 자, 그리고 what is obtained. 얻어지는 것이고요. 획득하는 것이고요. What is discovered. 발견되어지는 것이래요. 뭐에 의해서? 우리 자신의 움직임에 의해서.
움직임.
됐습니까? 자, it what is seemed, 아, sensed as. 잠깐만요. it에다가 세모를 치셔 놓으셔야 되겠죠? 됐습니까? It is what is sensed. sensed니까 역시 과거분사죠. 감지되어지는 것은 as being. 이때 being은 어떻게 해석하면 돼? 존재로서죠. 존재로서. 있다, 이다, 되다니까 이때는 되다는 느낌이니까 존재로서죠. Within our own power. 우리 자신의 힘, 능력 안에서 존재되는 거로 감지되어지는 것. 그리고 그것은 항상 responsive, 반응하는 것이겠죠. 어디에? 우리의 활동에. 그럼 이때 it은 뭘 받아요? Our movement죠. 됐어요? Our own movement죠. 그럼 잠깐만. 결과적으로 세상을 바라본다라는 것은 뭐를 본다라는 거야?
우리 움직임.
우리의 움직임. 잠깐만, 조금만 구체적으로 어떻게? 기대했던, 아, 이렇게 움직일 거야 라고 했던 것이죠. 그리고 아, 이렇게 해서 얻을 수 있을 거야 라고 했던 것이고, 아, 그러니까 이렇게 발견되어지는 거구나. 그것이 바로 뭐라고? 우리의 움직임. 다른 말로 하면 이게 뭐야? 우리의 활동이 되는 거겠죠. 됐어요?
네.
사십일 번 같은 경우에는 이건 상당히 철학적 소재입니다. 자, 그 다음 사십이 번. 자, 별표 한번 줄까요? 우리 이런 소재를 뭐라 그래? 이게 범교과적 소재죠. 누가 제일 좋아하니? 이비에스가 제일 좋아하는 소재들이죠. 자, 니들한테 제일 친숙한 사람 나왔어. 누구야?
빌 게이츠.
빌 게이츠, 그죠? 빌 게이츠가 뭐 한 사람이야?
Explorer. 윈도우.
예, 윈도우 만들. 그죠? 빌 게이츠는, 빌 게이츠는 제일 처음에 뚝딱뚝딱 윈도우를 만들었어?
아니요.
그럼 뭐 만들었어, 빌 게이츠? 조교쌤, 이런 거 알아요? 내가 지금 이제 올해로 십구 년 차야. 점점 학생들을 가르치면 점점 어떻게 돼요? 하향 평준화가 돼요. 야, 빌 게이츠가 맨 처음에 누구 만났니? 차고에 찾아갔잖아. 누구 만났니? 차고에서 컴퓨터 만든 새끼 누구니?
준사.
예, 스티브 잡스 아저씨, 그죠? 잡스 아저씨 컴퓨터 딱 보면서 아싸 하고서 나와서 이 세계 잽싸게 만든 게 뭐야? 컴퓨터야.
네.
어, 근데 둘에 뭐가 틀렸어?
네.
뭐라고요?
의견?
잠깐만. 잡스 아저씨 컴퓨터와 빌 게이츠 아저씨 컴퓨터는 뭐가 틀렸어? 메모리 차이가 났어요? 용량 차이가 난 거야? 운영 체계가 틀렸죠.
음,
그죠? 그래서 빌 게이츠 아저씨는 아이비엠 컴퓨터를 만든 거죠. 그래서 니들이 대부분 다 쓰는 게 아이비엠을 쓰잖아. 니네 애플 써? 안 써요. 왜 안 쓰니? 애플 안 쓰는 이유는 뭐야? 불편해요, 운영체계가. 똑같아. 내가 아이폰을 안 써. 왜 안 써? 아이폰 써요? 안 쓰죠. 왜 안 써요? 안 쓰는 이유는? 불편해서. 왜 불편하니? 맨날 뭐 해야 되니? 싱크를 해야 되죠. 이 거지들 써본 적도 없어, 그냥.
싱
아, 아, 쓰고 있어? 잠깐만, 너 왜 맨날 싱크해야 돼?
모르겠어요. 그냥 하면
봐봐. <laughs> 야, 장애인아. 야, 삼성이잖아.
네,
내가 네 전화번호 새로 땄어.
네, 네.
저장했어. 그럼 이 핸드폰에 저장되면 난 어디에 자동으로 들어가 있니?
음, 네.
이게 현실. 이걸 몰라요, 애들은. 그냥 음 휴대폰 전화 걸고 받으면 돼. 그리고 페이스북, 어 에스엔에스만 잘 되면 돼. 니들은 그게 다지. 야, 얘 운영체계는 누구 걸 쓰는 거야?
음,
한국?
안드로이드.
안드로이드. 고마워. 걔 운영체계 뭘 쓰는 거야?
iOS.
음, 애플 거 쓰는 거지.
아, 아,
그러니까 나는 여기다 네 번호를 저장하면 자동으로 어디에 백업이 돼? 네 전화번호가? 구글에 백업이 되죠.
음,
쟤는 자동으로 백업돼? 안 되죠. 그래서 네가 컴퓨터에 꽂아서 애플 프로그램을 실행시켜서 또다시 싱크를 시켜야 되죠.
네.
그게 짜증나서 안 하는 거야.
음,
나이 먹은 사람들 그게 귀찮은 거거든. 그죠? 너는 매일 싱크해. 그죠? 왜? 공부를 안 하니까. 시간이 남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늘 싱크하는 거야. 그래서 애플에 환장한 사람은 애플만 써요. 왜? 좋은 점은 뭐야? 애플은 앱을 딱 지워버리면 진짜 휴지통에 싹 사라져버리죠. 컴퓨터도 마찬가지야. 원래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휴지통의 개념이 없었어요. 애플 거 보고 베낀 거야. 근데 엠에스에서는 프로그램을 집어넣어서 휴지통이 사라졌지만 실제로 찌꺼기는 남아있죠. 애플은 안 남아있어요. 그래서 애플이 전문가들이 훨씬 선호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비엠 아저씨가 빌 게이츠가 먼저 만들었다고, 얍삽하게. 애플 아저씨가 잡스 아저씨가 좀 더 막 최고 작품 만들자 고집낼 때 약간 좀 또라이 기질 있잖아, 아저씨는. 그죠? 그리고 그 얘기야, 봐봐. The idea Bill Gates has appeared. 잠깐만. 자, 빌 게이츠가 has appeared like 뭐뭐처럼 나타났어요. 자, a knight. 뭐처럼 나타났어?
기사.
기사처럼 나타났어. 어떻게 기사? 어떻게 나타났어? In shining armor. 와, 무기를 잘 챙겼는데 막 빛이 나. 이런 기사로 나타났다는 그 생각이 to lead, 이끌었어. 누구를? All customer. 모든 고객들을 이끌었어. 어디서부터? Out of mire. 잠깐만. mire 무슨 뜻이지?
진흙탕이에요. 그러니까 이 얘기야. 아, 모든 소비자들이 아, 이런 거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싶었을 때 빌 게이츠가 딱 하니 뭘 내놓은 거야? 컴퓨터를 만들어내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 뭐, 뭐 처럼 보여? 와, 구세주처럼 보인 거죠. 그래, 정말 이게 필요했었어 라고 한 거죠. 자, 근데 그 뭐의 기능 통해서 구해낸 거냐면 technology chaos neatly ignore. 잠깐만, ignored가 동사네요. 지금 ignores가 동사네요. Technolo, 아, technological chaos, 기술적인 혼돈의 진흙탕에서 아, 모든 고객들을 구해낸 거야. 그죠? 그래서 이러한 생각이, 그럼 잠깐만, 이 문장의 전체 동사는 ignore이죠. 이 문장의 전체 주어는 the idea죠. 됐니? 자, 이 생각이 ignore, 무시하게 돼.